부평구는 2년간 선정된 226건의 의제를 바탕으로 2022년 주민자치회 성과공유회를 진행했습니다. 부평구는 2022년도 범죄예방도시 디자인 사업의 일환인 안심골목길 조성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흑토끼 개묘년의 해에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토끼는 풍요로움 그리고 현명함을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미래로 도약하는 더큰 부평. 올해도 구민 여러분과 다채로운 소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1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부평구는 지난해 12월 26일 자치활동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화합의 장, 2022년 주민자치회 성과공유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성과공유회에서는 22개 동 주민자치회 위원과 관계자 250여 명이 참여해 주민자치 유공자 표창 전달을 시작으로 성과 영상 시청, 경과 보고, 동별 우수 사례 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부평구는 지난 19년 시범 동 지정을 시작으로 2021년 전체 동 주민자치회 전환을 완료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총 226건의 의제를 선정했고 주민 스스로 사업을 추진하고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2022년에는 행정안전부에서 주최하는 전국주민자치방람회에서 지역활성화 분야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차준택 부평구청장은 어느 때보다 어렵고 힘들었던 상황에서도 주민자치회가 이런 성장을 이룬 것은 주민자치회 위원 모두가 노력한 결실이라며 풀뿌리 민주주의의 핵심 기반으로 주민자치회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부평구는 지난해 12월 28일 2022년도 범죄 예방도시 디자인 사업의 일환으로 방범시설 설치 사업 및 안심골목길 조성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안심골목길 조성 사업은 주택가의 심야시간 어두운 골목길로 인해 보행자 안전이 우려되는 지역에 시설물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이번 방범시설 설치 사업은 방범창이 설치되지 않은 저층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가스 배관에 가시덮개를 설치해 주택 침입 시간을 지연시켜 범행 포기를 유도하는 사전 예방적 사업입니다. 부평구는 관할 경찰서에서 실시한 범죄 예방진단과 방범시설 설치 요청 자료를 근거로 현장을 확인하고 그 결과에 따라 저층 빌라 밀집지역 23곳, 163개동 1,357세대에 가시덮개 2,500m를 설치했습니다. 특히 부평 2동, 6동 다세대주택 밀집지역, 북의 남부역 주택가, 갈산이동 청리단길 일원에 바닥 포장을 비롯한 도로 표지병, 태양광 벽부 등 태양광 로고젝트 등 조도개선 시설물을 설치해 골목길 안전을 더했습니다. 차준택 부평구청장은 앞으로도 주택가 등 원도심 지역의 범죄 예방도시 디자인을 실효성 있게 적용해 안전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 구민 불안감 해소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23일 북계삼동 주민자치회는 화재 취약한 이웃을 방문해 직접 가스차단기를 설치하고 홀로 거주하는 노인들에게는 말벗을 하며 온정의 손길을 전했는데요. 주민을 위해 솔선수범하는 주민자치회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부평구는 지난 26일 인천시 부평구 중소기업협의회로부터 연말연시 이웃사랑 성금 1억 3,480만 원을 전달받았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에 소외감을 느끼는 저소득층 주민들에게 이번 기업인들의 나눔이 큰 힘이 됐는데요. 전달받은 성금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고는 밝혔습니다. 부평구는 지난해 12월 28일부터 구청 무료 법률 상담실에서 전세 사기 피해 예방 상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변호사와 공인 중개사를 위촉하고. 격주 수요일마다 탄력적으로 진행하는데요. 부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전세 사기로부터 주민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평청소년수련관은 2023년 청소년기자단 에디트 오기 신규 단원을 모집합니다. 1월 31일까지 부평구에 거주하거나 재학 중인 14세에서 19세 청소년을 대상으로 총 15명을 선발하는데요. 선발된 기자단에는 기자 활동에 필요한 물품과 전문 교육, 그리고 멘토링 등 다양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관심 있는 부평구 청소년은 온라인 신청 또는 신청서를 작성해 이메일로 제출하면 되는데요. 기타 자세한 사항은 부평구 청소년수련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평구는 유휴 시간대 학교 부설 주차장을 인근 주민들에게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부평구 거주자거나 부평 소재 사업장 근로자 혹은 학교 시설을 이용하는 체육 동호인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이용을 원하는 고민들은 학교 주차장 이용 신청서, 자동차 등록증 사본 그리고 거주자 증명서를 제출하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부평구 주차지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은 개미년, 검은 토끼의 해인데요. 올해부터 달라지는 것들이 몇 가지 있다고 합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올 6월부터 별도의 규정이 없는 경우 나이가 모두 만 나이로 통일된다고 합니다. 한국식 나이 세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것이죠. 두 번째, 모든 대학교의 입학금 제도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기별 등록금을 2회 이상 분할 납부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 1월 23일부터 사고 다발 지역에 우회전 신호 등이 설치돼서 이를 어길 시 신호 위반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최저 시급이 작년보다 약5% 상승한 9,620원으로 주유수당을 포함하면 실질 최저 임금은 11,555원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식품에 표기되는 유통기한은 모두 사라지고 소비기한으로 변경됩니다. 그밖에 지하철 버스 통합 정기권 도입, 부모 급여 도입, 오토바이 보험 등이 있는데요. 여러분 모두 새해 달라지는 점잘 확인하시고 올해 소망하는 일 모두 이룰 수 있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하나입니다. 부평에 관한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유튜브 부평구청 채널을 검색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평구의 유익한 소식이 여러분을 발 빠르게 찾아갑니다.